어, 얘 뭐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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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 어, 미안해! 어, 미친놈인가봐! 삐. 꽁아, 꽁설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팔월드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팔이라는? 그러니까 포켓몬으로 치면 포켓몬을 잡아가지고 밖에서 쳐들어오는 약간 몬스터의 공격을 막고 약간 좀 그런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보스전 같은 것도 있고 이 팔이라는 걸 잡기 위해서 싸우기도 하고, 그리고 팔을 또 동료로 만든 다음에 외세의 공격을 막아내는 약간 좀 그런 오픈 월드 게임이라고 하더라고. 그 스팀에서 평가가 매우 좋더라고요. 제가 스팀 대충 봤거든? 이 게임은 피카츄가 높이 평가. 주말 날렸으면 개추. 이 게임이 어떤 평가를 지금 가지고 있냐면은 김피탕이라는 평가를 가지고 있어요. 김치, 피자, 탕수육을 섞었는데 맛있잖아. 약간 이 게임도 지금 그런 평가를 가지고 있더라고요. 여러 게임이 다 섞여서 분명히 맛이 이상해야 되는데 아, 맛있다. 잡탕인데 맛있다. 자, 그러면은 팰월드 한번 오늘 달려보도록 할게요. 삐. 아, 공설이라뇨. 아니, 저 지금 근육 장난 아님, 보삼. 아닌가? 아, 됐어. 그냥 살자. 출발! 여행을 떠나요. 야, 뭐야. 왜 이렇게 애들 귀여워? 어, 잠깐만. 지금 잠깐 팬티 보여준 거 아니냐? 너무 야해요. 슝. 어, 얘 뭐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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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 어, 미안해! 아, 죄송해요! 어, 미친놈인가봐! 아우, 너가 맞출 수 있겠냐고! 아우, 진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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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! 아니, 아니, 다 죽였는데. 아니, 제가 뭐 주먹질 하긴 했는데, 아니, 약간 이거 친목을 다지는 그런 거잖아. 야, 죽었다. 얘 지금 피 별로 없네. 넌, 넌 진짜 죽었다. 아우! 컷! 아우, 진짜. 파밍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계시려나? 왜, 저 사람은 왜 나한테 갑자기 왜 나한테, 뭐야! 잠깐만요! 살려줘, 미안해! 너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! <laughs> 아니, 아, 이게 원래 이런 건가? 아, 시작부터 살인하고 <laughs> 시작이라니. 시작부터 살인이라니. 얘 레벨 너무 높아 보여가지고. <laughs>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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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이렇게 빨라? 아!
옵션 밑에 생존 가이드 있었다고? <laughs> 확인했습니다. 잠깐만요. 한번 볼게요. 조작방 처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먼저 떨어진 가지나 작은 돌을 도우며 나무와 돌을 모으세요. 큰 나무나 암석으로 맨손을 두들겨도 나무나 돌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밤은 위험하니까 모닥불과 횃불과 침대를 만들라고 합니다. 어, 좋은 정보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근데 돌을 이렇게 모아야 되다니. 이런 분이 다크소울 하면은 엔피씨 죽이고 다닌다고? 아이, 죽인다니요. 그, 친분을 쌓는 거지. 아예 도 주먹으로 나무 내리치는 거 너무 안쓰럽다. 얘가 무슨 주먹왕 랄프냐고. 얘네 여러분 선, 선공하진 않겠죠? 죽인 게 아니라, 아, 저도 먹고 살아야죠. 저 이, 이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. 잠깐만. 어, 설마, 야, 내 몸이 불에 타요. 밟고 가니까, <laughs> 젠장. 왜 이렇게 사실적인데? 이거 어떻게 해야 꺼지는데? 비벼, 비벼. 삐. 야, 여러분, 이거 뭐예요? 그린모스 레벨 삼십사 뭔데? 헐. 저런, 아, 쟤 왜 올라오는데? 아, 올라오지 마, 지동아. 아, 아, 나 너무 무서워. 자, 일단은 이렇게 가죽 목장도 만들고요. 잠시만요. 이거 설치하고 한번 가봅시다. 잠깐만, 이거를 삼 분 동안 이러고 누르고 있으라고? 펫들이 도와주는데 제가 펫한테 도움받는 법을 몰라가지고. 양 꺼내라고? 기다려봐요. 일, 이, 꺼냈어요. 어? 뭐야, 갑자기 양이 혼자서 일을 하는데? 그래, 좋아. 아, 솔직히 제가 저걸 한다는 건 말이 안 됐어. 어, 너가 건축하니? <laughs> 아, 겁나 귀여워. 겁나 귀여워. 둘이 뭐야. 겁나 귀여워. 개꿀, 개꿀. 저도 지금 밤에 <laughs> 일하러 나가도 되는 건가? 진짜 모름. 아, 밤에만 나오는? 아, 맞네. 밤에 나오는 애들 한번 보러 갈까요?
우리가 동물로 야행성이다 생각하는 동물을 컨셉으로 한 애들도 나와요.
아, 아, 진짜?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아, 밤산, 제가 진짜 밤에 산책하는 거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? 얘 또 게임으로 하니까 어, 기분, 어? 쟨가요? 아데노울? 얘 누가 봐도 밤 포켓몬인데?
어! 어! 밥포켓몬! 제발! 제발! 잡았다, 이건. 이건 잡았다. 나이스! 얘죠? 아데노울. 얘는 채집밖에 못하는 애고 밥만 많이 축내는 쓰레기거든? 일은 시키지 맙시다. 일은 시키지 말자. 쓰레기다. 삐. 야, 쟤 뭐냐? 신령사슴? 에라 모르겠다. 야, 싸워! 맞짱 떠! 와! 미안해! 잡을 수 있어. 일단 이걸로 시간 끌고. 다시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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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어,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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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네. 와, 겨우 잡았다. 사슴을 타고 다닐 수 있어. 아, 진짜? 사슴을 타고 다닐 수 있어? 얘들아, 나왔어. 언니 왔다. 형 왔다. 어, 뭐야, 여태까지 돌 하나밖에 안 캤다고? 야, 끼분양이 뭐 했어, 너? 여태까지 돌 하나밖에 안 나오고. 아, 캥거 애들 옮겨놨다고? 한번 검사 한번 할까? 돌 몇 개야? 이십오 개 아닌가? <laughs> 끼분양이 억울해. <laughs> 아, 그런가? 억울한 상황인가? 야, 파이오한테 야, 일 좀 시키자. 파이오 불러가지고 여기에 그 계란 후라이 만들게 하자. 칠십 개. 야, 다 구워! 파이오 구워! 어, 얘 파이오가 일 안 하나요? 불 피우기 지금 적성 있는데? 아, 얘 무슨 뭐 오자마자 잠을 자! 진짜 어이없을 무네. 기강이 아주 해이해졌어. 아우, 내가 참는다. 내가 참아. 진짜 요즘 엠지들은 이래서 안 돼. 나 때는 말이야, 어? 아침 해 뜨기 전에 출근하고, 아침, 어? 그 해 다 지고 나서, 어? 밤에 해, 해 지고 달 뜰 때 퇴근했었는데, 어? 요즘 젊은이들은 이래서 안 돼. 악덕이라고? <laughs> 꽥꽥꽥. 오리 꽥꽥꽥.